뇌졸중 후 상지마비가 있는 경우 기능 회복을 위해 손 조작 운동을 수행합니다. 미세하고 정교한 손동작을 반복적으로 훈련하면 일상생활 동작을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어떤 훈련 방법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인지기능 저하나 행동조절 장애가 있는 환자가 손동작 운동을 할 경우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보호자의 감독하에 수행해야 합니다. 손에 작은 공을 쥐고 주먹을 쥐었다 폅니다. 손가락을 이용해 숫자를 세어봅니다. 양쪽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의 끝을 서로 엇갈리게 붙입니다. 손가락 붙이기를 연속 동작으로 실시합니다. 수건 위에 콩을 퍼뜨리고 숟가락으로 콩을 퍼서 들어 올려봅니다. 만약 숟가락을 쥐기 어렵다면 손잡이를 휴지나 종이로 말아 두껍게 만들어 연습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마비된 쪽 손으로 핀셋을 잡고 핀셋으로 콩을 집어 옮겨봅니다. 사각 모양의 나무젓가락으로 콩을 집어 옮겨봅니다. 만약 나무젓가락을 이용한 훈련이 어렵다면 에디슨 젓가락으로 먼저 연습합니다. 나무젓가락으로 콩 집는 것이 익숙해지면 쇠젓가락을 이용하여 연습합니다. 마비된 쪽의 손을 이용해 너트를 돌립니다. 한 손가락으로 돌리지 않고 엄지, 검지, 중지 손가락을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두 손을 사용해서 종이 접기를 해봅니다. 두 손으로 환자복을 갭니다. 두 손으로 운동화 끈을 묶습니다. 두 손으로 단추를 풀었다 잠급니다. 펜으로 종이 위에 글씨를 써봅니다. 펜을 잡기 어렵다면 펜에 휴지, 종이 등을 두껍게 말아서 사용하면 조금 더 수월합니다. 마비된 쪽 손으로 카드, 화투나 동전을 뒤집습니다.